와, 행복합니다. 와.
어, 따뜻해.
와, 여기 되게 좋다. 야, 여기 다 보인다. 경치. 비키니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비키니 입으면 감기 걸립니다. 그치?
아, 비키니요? 음.
어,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그, 안 돼요. 요즘에 방통위 모르십니까? 분위기 좀 보고 말씀하세요. 야, 가만, 가만히 있어!
아, 근데 수영장에는.
가만히 있어! 조심해야 돼. 응, 조심해. 아무 안 돼. 엄지야, 가만히 있어. 어, 엄지야.
왜요?
엄지야. 엄지야, 하지 마. 아, 엄지야, 하지 마.
왜요?
아, 아, 아니, 근데 너 지금 속옷 아니야, 안 해?
수영장 되잖아요. 나 이게 약간 한이 있어요, 솔직하게. 네?
비키니야?
수영장, 아, 네.
비키니야?
비키니가 아니고 그거는 리- 그거, 네.
어. 아, 아, 자, 잠깐, 오빠 봐봐.
비키니 같은 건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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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봐봐, 오빠 봐봐.
아, 아, 시청자분한테 물어볼게요.
아, 아니, 아니, 그 물어보는 것 자체가 잠깐. 아, 어, 어.
아니, 나 저, 왜요? 수영장 된다며.
아, 되지, 아니 되는데, 아, 잠깐 요즘에 분위기.
래시가드도 실내에서 입던데?
아, 그치, 볼 수 있는데, 아유, 야, 이거, 이거 그래.
네.
아, 근데 너가 좀, 나 너무 글래머라서 위험해서 그래.
아니, 그것도 기준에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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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.
글래머는 안 되고, 없으면 되고, 껌딱지는 되고.
<laughs>
<laughs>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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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편하게 해, 그러면은.
나 속옷 입었는데, 사실.
아, 미치겠네. 어디서 보냈지, 얘를 또. 누가 보냈냐, 너. 안 돼. 속옷이면 안, 속옷 맞지?
아, 네? 네.
어, 안 돼, 안 돼. 내가 알거든요. 내가 물어봤거든. 옷 뭐 갖고 왔냐.
음,
근데 비키니가 없었거든.
음, 이상형이요?
어.
아, 좀 저를 예뻐라 해주고, 좀 이해해주고.
아까 샀다고요? 너 아까 탑 샀어?
<laughs>
어, 내 인연, 씨. 뭐, 못 봤어. 아, 입어?
네.
아이, 뭐야. 깜짝이야.
아, 이렇게 입었어요.
아, 쫄았잖아. 아, 뭐야. 그랬구나. 입었구나. 너무, 너무, 너 숙, 숙이지 마. 알았지?
아, 아니, 타이트한 건데요?
어, 타이트한 거야. 알았어.
네, 위에까지 올라오는 거.
어, 어우, 깜짝이야. 나 뭔가 했네.
<laughs> 바, 바바리 같았지.
엄진이 이상형이 뭐였지? 바바리 같은 남자?
아, 바바리.
어?
아, 제가 방금 이랬잖아요.
아, 어, 깜짝 놀랐어.
막 별나기도 하고,
어, 어, 왜, 왜 다시 입어?
오빠 걱정하니까.
아니야, 아니야. 난 그 정도인지 몰랐어. 나, 난, 나는 저기 비키니인 줄 알았지.
내가 이, 이쁜 거 예뻤는데.
어. 어, 그래. 이쁘게, 그, 그러지 마. 어, 아무것도 안 했지? 엄지는 뭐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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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괜찮아요.
어, 어, 괜찮아.
아, 괜찮아요.
어. 너 자꾸 뭐 하는 거야, 너? 아니, 어, 왜 그래?
아, <laughs> 기대해봐요, 오빠.
아니, 왜 그러는 거야, 나. 아, 싫어, 아직은.
아.
아, 왜? 아, 싫어. 무섭다, 무서워.